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팔란티어의 2021년 2분기 실적 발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결과를 살펴보기 전에 지난달 지드 3회 Global Information Dominance Experiments에서 배포한 최신 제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meta constellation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인공위성의 작업 방식, 제한 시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밤새 우리는 상업용 우주회사와 협력하여 237개의 위성으로 구성된 메타 별자리를 조정했습니다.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는 위성 데이터를 AI로 재구성하여 의사결정자에게 큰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소프트웨어는 기존 위성과 통합되어 수백 개의 궤도 센서와 AI 모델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잠수함은 미국과 동맹국의 위협이 됩니다. 전략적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연합군은 전 세계 모든 잠수함의 배치를 추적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술은 태평양의 모든 항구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위성으로 AI가 잠수함의 움직임을 감지하면 그 정보는 연합군에 빠르게 전달되어 기존에 없었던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과에 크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첨단 제품과 지속적인 효율 추구 및 유통 덕분에 전년 동기 대비 매우 강력한 2분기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총 수익은 2분기에 49% 증가했습니다. 미국 상업 수익은 90%로 가속화되었습니다. 우리는 2분기에만 20명의 신규 고객을 유치했으며 고객당 평균 790만 달러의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상위 20개 고객의 평균 수익은 분기 대비 3,600만 달러에서 3,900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상업 고객의 수는 지난 분기에 비해 32% 증가했습니다. 우리는 61건의 100만 달러 이상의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그중 30건은 500만 달러 이상이었습니다. 제품 혁신은 이러한 실적의 핵심이자 우리 비즈니스를 발전시키는 추진력입니다. 엣지 AI의 혁신이 고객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고급 군용 헬리콥터와 특수작전 고속정의 탑재를 포함하여 이 기술에 대한 첫 번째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광범위한 기술은 솔루션 확장을 가능케 하며 이전에는 없던 드론, 위성 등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제품 혁신과 효율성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에서 가장 큰 은행 중 하나는 긴급한 규정 준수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이 은행은 10,000개 이상의 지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새로운 규제 요구 사항을 충족하고 자금 세탁 방지 및 규정 준수 프로세스를 최적화해야 했습니다. 우리는 단 이틀 만에 이 고객을 위한 전체 솔루션을 배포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3년 전만 해도 우리에게도 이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작업이라도 3개월이 넘게 소요되었을 것입니다. 채광 분야에서 리오틴토의 최첨단 지하 채광 작업 중 하나에 배치된 주조 공장은 200km의 터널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리오는 직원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운영을 간소화하기 위해 우리의 기술을 활용하여 디지털 광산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센서 데이터를 통해 리오는 장비 성능을 모니터링하고 지반 공학 조건을 측정하고 지하에 있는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하는 정확한 정밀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1분기에 NG 및 PG&E와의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2분기에 내셔널 그리드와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이라는 두 개의 유틸리티를 더 추가했습니다. 여기에서 PSPS에서 연결된 유틸리티인 Public Safety Power Shutoff를 구매, 그리드 관리 및 안전에 연결했습니다. 보다 광범위하게 이 성과들을 입증한 것은 지난 몇 분기입니다. 2분기에 32% 성장한 상업용 고객 수의 엄청난 성장에 실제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정부 사업에서 우리는 국방, 의료 및 기타 중요한 사업 전반에 걸쳐 사업 확장과 기회의 확대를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 특수작전사령부와 1억 달러의 계약을 포함하여 미육군, 공군 및 해안경비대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HHS 및 CDC와 미국에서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분기에 FAA는 항공기 인증 및 운영 안전 활동을 지원할 소프트웨어 제공하기 위해 팔란티어를 선택했습니다. 737 맥스 기종의 서비스 복귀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포함하여 중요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정부 대상 미 육군, 공군, 해안경비대, HHS, CDC와의 새로운 거래가 수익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우리는 정부 대상으로 더 강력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우리를 고성장으로 견인해 줄 것입니다. 마케팅 지출은 1분기에 비해 2분기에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판매 유입을 주도하기 위해 브랜드 및 선거 마케팅을 계속 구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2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약속했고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전략적 투자를 계속할 것입니다. 올해와 향후 4년 동안 계속해서 30% 이상의 매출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규모 회사에 완전한 파운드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료에서 로봇공학, 소프트웨어 회사 파운드리를 사용하여 제품을 구축하는 SaaS 비즈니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동안 수익은 49% 증가했고 조정잉여 현금 흐름 마진은 28%, 조정 영업이익은 33% 증가했습니다. 우리의 상업 고객 수는 연속적으로 32% 증가했으며 연초 이후 61% 증가했습니다. 미국 상업 수익은 전년 대비 90% 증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